현승아, 이거 팰리세이드 리모컨 키인데 <laughs> 이거 리모컨으로 시동 걸 줄 알아?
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시동이요?
리모컨으로 시동?
이거 홀드 버튼 길게 누르면 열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박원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번에 우리 팰리세이드에 적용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블루링크라든가 뭐 핸드폰 어플로 시동을 걸지 않아도 이제 현대 자체적으로 이제 순정 기능으로 들어가는 건데, 스마트키 리모컨으로 원격 시동 걸기입니다. 우리 옛날에 그 20년 전쯤에 우리 그랜저 XG 때에도 우리 적용이 됐었던 기능 중에 하나예요. 그랜저 XG도 뒤에 리모컨 부분 길게 누르면은 이제 시동이 걸렸던 엔진 스타트 기능이 있는 이제 리모컨이 적용이 됐었는데, 오랜만에 이제 현대자동차에서도 요즘 나오는 그 팰리세이드에 최근에 나온 차량 중에서는 팰리세이드 이제 적용이 됐어요. 근데 우리 대부분 보면은 이게 리모컨에 분명히 시동 거는 버튼이 있단 말이에요. 이 버튼을 아무리 길게 눌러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물어보죠. 이거 왜 기능 안 돼요, 원관씨? 이거 왜 시동 안 걸려요? 왜 안 걸리냐? 다 이유가 있죠. 매뉴얼을 안 봐서가 이유입니다. <laughs> 네, 매뉴얼을 안 봐서 그런데 그 매뉴얼에도 나와 있고요. 제 매뉴얼을 요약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보면은 세 번째 있는 버튼은 엔진 스타트 버튼을 그냥 길게 누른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길게 누른다고 되는 건 아니고, 길게 눌러볼게요. 안 돼요. 길게 눌러도 안 되고, 우선 처음으로는 문을 한번 잠가야 됩니다. 문을 잠겨져 있는 상태든 열려져 있는 상태든 한번 문을 잠그고, 첫 번째 걸로 잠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튼 엔진 스타트 버튼을 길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눌러야지만 시동이 켜집니다. 시동 켜졌죠? 자, 실내니까 바로 끌게요. 하나 둘 셋, 예, 바로 꺼지고요. 자, 그리고 얘는 순정 스마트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는 주파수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기껏해야 여기서 한 20m 정도 내외 거리이기 때문에 내 차가 저기 멀리 100m 밖에 있다, 200m 밖에 있다, 300m 밖에 있다, 뭐 우주 끝에 있다, 이런 경우 무조건 안 걸리고요. 시야에 보이는 위치선상에서 한 20m 이내에 있다라고 하면은 문을 잠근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튼을 길게 눌러가지고 시동을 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꼭 참고하셔서 적용된 옵션을 편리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